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 삼백육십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입니다. 삼백육십일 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꼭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이 장, 사무엘상 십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육 절, 구약성경 사백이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됨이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우리 사무엘의 긴 고별사 중에서 오늘 끝부분의 말씀을 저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십육 절에 보면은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 너희 눈앞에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이 큰 일을 보라 그랬습니다. 이 큰 일은 십칠 절에 보니까 우레와 비가 지금 내린다.
결국 이때 지금, 어, 천둥과 비가 지금 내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칠 절 앞부분을 보니까 밀 베는 때라고 지금 이 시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밀 베는 때는 비가 오지 않는 때이기 때문에 이때 지금 우레와 비가 내린다는 것은 아주 초자연적인 특별한 일인데 하나님께서 지금 너희 가운데서 어떻게 말씀하고 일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비가 오지 않을 때 천둥과 비가 내리는 것을 지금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의미는 너희가 왕을 구한 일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악인 것을 다시 한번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얘기했는데 십팔 절에 보니까 이에 곧 그 천둥과 비, 우레와 비가 지금 그 앞에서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십팔 절 끝에 백성들이 하나님과 사무엘을 두려워했다 그랬습니다. 십구 절은 이제 백성들이 하는 말입니다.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얼마나 두려웠는지 우리 하나님이란 말을 못하고 선지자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지금 얘기합니다. 우리를 죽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왕을 구한 것, 우리가 죄를 졌습니다. 우리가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다는 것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기보다 인간 왕을 구한 것이 죄가 됨을 자신들의 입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십 절에서 사무엘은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하나님을 앞으로 잘 믿으면 된다. 너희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열심히 믿어라. 왕을 잘 믿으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라. 왕이 세워졌지만 왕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일 절에는 우상들 얘기합니다. 유익하게도 못하고 구원하지도 못하고 헛된 것, 우상을 믿지 말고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된다. 이십이 절은 하나님은 너희를 기뻐하신다고 합니다. 비록 죄를 저질렀더라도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을 기본적으로 사랑하시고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 아끼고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잘 책임져 주실 것이니까 너희가 좀 담대하고 하나님만 의지해라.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이 오늘 요절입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결국 오늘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겠다고 말하는데요. 기도를 안 하는 것을 죄라고 얘기합니다. 기도하기를 쉬는 것이 죄가 된다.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꾸준히 기도할 것이다. 그러면서 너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칠 것이다. 이십사, 이십오 절에는 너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어라. 안 그러면 왕과 함께 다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본문의 말씀을 좀 함께 풀겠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큰 일을 행하십니까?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보면은 밀 베는 때, 당시 비가 오지 않는 오월과 유월 정도에 하늘에서 천둥과 비가 내리는 기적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이 이 자리 가운데 임재하고 함께하심을 오늘 보여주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사무엘에게 기도를 요청하자 사무엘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보면은 비록 너희가 왕을 구하는 죄까지 보탰지만 너희가 이제부터라도 열심히 하나님만 섬기면 하나님 너희를 책임져 주실 텐데 나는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앞으로 나는 너희를 위해 꾸준히 기도하겠다. 결국은 너희가 하나님만 섬기면 된다. 이렇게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사무엘은 왜 기도하기 쉬는 것을 죄라고 말합니까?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에 지금 등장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기를 쉬는 것을 죄라고 지금 말한다는 것은 사무엘이 백성들을 위해서 꾸준히 기도한다. 결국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당연하고 기도하지 않는 것은 죄가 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무엘이 지도자로서 백성들을 위해 꾸준히 기도한다는 것을 일차적으로 의미하고 또 우리 신앙생활을 돌아볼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고 기도를 안 하는 것이 이상한 것이고 불순종이고 죄가 된다는 것을 오늘 강조합니다. 우리는 오늘날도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소극적인 일이라고 생각하고 일로서 뛰어다니는 것을 적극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하는 것을 매우 무기력하게 보고 일하는 것을 확실한 것이라고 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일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기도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지금 제일 필요한 것은 누군가 많은 일을 해주는 것, 사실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하나님 앞에서 기도가 많이 필요했습니다. 이들은 늘 범죄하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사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불안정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제일 절실하고 제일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 우린 기도하는 것을 맨 마지막으로 놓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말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뛰어다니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기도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정말 무의미한 것처럼 때로는 마음을 다스리는 것처럼 명상하는 것처럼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할 때가 많은데 오늘 본문은 기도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다. 이십삼 절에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는 사무엘의 기도가 결국 이스라엘 공동체에서는 가장 중요한 능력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도하는 것이 상받는 것이고 기도 안 하는 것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안 하는 것이 벌을 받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은 매우 당연한 것이다. 마치 우리가 직장에서 나만의 일이 따로 있는 것처럼 성도에게서 가장 큰 일은 기도하는 일이다. 새벽 기도회를 비롯해서 교회 안에서 기도하는 모든 자리에서 열심히 기도하면 우리는 교회에서 가장 큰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때론 연세가 드시거나 몸이 아프시거나 나는 많은 일을 못한다 생각이 돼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 가장 큰 일꾼이라고 스스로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오늘날 기도자가 필요하고 기도하는 일이 제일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필요함을 오늘 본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를 보면 기도하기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고 가르치는 사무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나는 최근에 얼마나 기도하고 있는가? 나는 최근에 기도 열심히 하고 있는가? 기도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죄라고 물으신다면 우린 정말로 부끄럽습니다. 기도하지 않아서 하나님께 구하지 않으니까 내가 좀 불편할 정도가 아니라 기도 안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오늘날 기도 생활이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런 죄를 짓지 않도록, 오늘도 기도를 쉬거나 기도에 소홀히 하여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결심, 이것이 오늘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나는 영혼의 호흡인 기도를 매일 어떻게 실천하고 있습니까? 숨쉬듯 기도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내 삶은 물론 공동체를 위한 중보의 자리로 나가기 위해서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오늘 기도 제목을 한번 적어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큐티하고 매일 하나님 말씀을 보는 것처럼 매일 일정한 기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만큼 내 삶은 열려지게 되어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는 기도 안 하면 죄를 짓는 것이다. 오늘도 내가 기도 안 하면 죄 짓는 것이고 기도하면 당연한 것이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살펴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한 날을 살면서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라. 기도의 자리에 와서 하나님을 의지하라. 기도의 자리에 나오면 하나님을 꼭 만날 수 있다. 내 문제는 기도의 자리에서 풀리도록 하나님이 세팅해 놓으셨다. 오늘도 그만 뛰어다니고 그만 공부하고 그만 부지런히 살고 기도하는 자리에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고 영적인 투자를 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은 거룩한 소비입니다. 아까운 시간을 다 기도의 시간으로 내어놓으면 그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하여 주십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만큼 내 삶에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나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문제를 하늘에서부터 풀어주실 것입니다. 또한 나를 살면서도 오늘도 기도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의 사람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이 저희를 깨우시고 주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엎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기도하기를 쉬는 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다짐하였는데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에 얼마나 기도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께 엎드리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의 기도 제목이 많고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지점들이 많은데 하나님께 선뜻 나와서 기도하지 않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얼마나 부지런히 성실하게 일하며 얼마나 하루 종일 열심히 뛰어가는지, 그러다가 결국은 기도할 시간이 없어서 하나님께 별로 의지하지 않고 매달리지 않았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른 일에 성실한데 기도하는 일에 성실하지 못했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을 붙잡고 열심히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위에서부터 문제를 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많은 기도하는 분들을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새벽에 나와 기도하고 골방에서 기도하고 교회 기도하는 자리에 엎드려 기도하는 많은 주의 백성들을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코로나 이후에 많이 기도의 자리가 회복되게 하여 주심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교회 가운데 기도자들을 하나님 많이 세워주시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사람들이 증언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나를 살면서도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도 기도할 제목들이 많습니다. 우리에게 기도할 책임들을 나눠주셨는데 우리의 기도의 몫을 잘 감당하여 오늘도 우리의 정체성을 기도자라고 생각하여 하루 종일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날의 모든 일정, 교회 안에 약한 분들을 고쳐주시고 교회 안에 모든 성도들 흩어져 있지만 오늘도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수요일마다 기도하는 백대 기도 제목은 양육과 훈련을 통한 성도들의 영적 성숙과 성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십삼 번부터 오십육 번까지 오늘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